예, 이쪽으로 앉으세요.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유, 좋다.
예. 아유,
이용식이 최근 방송된 티비조선 조선의 사랑꾼의 상견례 장면에서 진심 어린 발언으로 모두를 감동시켰습니다. 원혁과 이수민의 상견례 자리에서 어색한 침묵이 이어지자 패널들은 이 상황을 농담으로 풀어내며 분위기를 가볍게 만들려 했습니다. 이용식은 분위기 전환을 위해 자신의 키에 대해 농담을 하면서 수민이를 키우는데 내 키가 작아서 조금 미안한 마음이 있다 고 말했습니다. 이어 이용식은 원혁의 부모님에게 나는 지금 최악의 예비 장인 이라며 자신을 겸손하게 낮추는 발언을 했습니다. 이용식의 이러한 발언은 어색했던 상견례 분위기를 부드럽게 전환시키는 역할을 했으며 그의 진솔함과 유머 감각은 상견례 자리를 더욱 특별하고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용식의 유쾌한 재치와 진심 어린 마음이 묻어나는 순간들은 시청자들에게도 감동을 전달하며 특별한 상견례의 순간을 완성시켰습니다. 이용식은 조선의 사랑꾼에서 자신의 반대로 오해받았던 상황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처음에 제가 반대하는 것처럼 보여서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셨다. 사람들이 왜 원혁을 안 만나주냐라고 이야기하더라 라고 말하며 실제로는 그저 어색해서 그런 태도를 취했던 것임을 밝혔습니다. 이어 이용식은 수많은 어머님들께 해명했다. 그저 어색해서 그랬던 것뿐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원혁의 아버지는 이용식의 상황을 이해하며 속마음을 모르고 말 한마디씩 던지는 게 얼마나 힘드셨겠냐. 결국 모든 것을 허락하신 건데 라고 답했습니다. 이러한 상호 이해와 따뜻한 위로는 이용식을 뭉클하게 만들었고 그는 감동의 눈물을 보였습니다. 조선의 사랑꾼은 다양한 사랑꾼들의 생생한 러브스토리를 진솔하게 다루는 다큐멘터리 예능 프로그램으로 매주 월요일 오후 열 시에 티비조선에서 방송됩니다. 이 프로그램은 사랑과 관계에 대한 깊은 이해와 공감을 선사하며 많은 시청자들에게 감동과 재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유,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예, 이쪽으로 앉으세요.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그, 그쪽으로.
악수해야지, 여보.
예, 반갑습니다.
아유, 좋다.
예. 아유, 그, 그쪽으로.
악수해야지, 여보.
예.
여보.
고장 나셨어.
응.
밝게 맞아주시고 완전 감격이다.